오늘 뭐 득점은 없었지만 양팀, 양팀 다 뭐 그래도 박진감 있는 경기를 했던 것 같고요. 예, 뭐 수비적인, 수비, 수비적인 축구보다는 좀 양팀 다 공격적인 축구를 좀 하지 않은가 생각되고, 득점이 좀 아쉽지만은 첫 단추를 깨는 것 치고는 좀 괜찮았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경기였습니다. 예. 전체적인 밸런스도 그래도 뭐, 어, 뭐 지난 뭐 쓰리백 쓸 때보다 수비도 뭐 그렇게 위험한 상황 물론 있긴 있었지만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좀 공격적으로 더 많이, 어, 횟수가 좀 많아졌었고 개, 개인의 어떤 능력을 좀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, 어, 부분에서는 좀 더 좋았던 것 같고, 좀 더 세밀한 부분만 좀 찾아가면은, 어, 득점도 할 수 있는, 어, 그런 편, 그런 면에서는 좀 오늘 경기가 괜찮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. 그냥 굉장히 그래도 공격적으로도 괜찮은 팀인 것 같고 수비도 좀 탄탄한 면이 있고요. 예, 또 뭐 이전에 안양, 제가 그 이전에 작년까지 보던 안양하고 좀 틀린 것 같아서, 아, 좀 그래도 지금 순위가 그래도 상위권에 있는 팀인 팀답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